어서 오세요. 바쁘신 총리께서 여기까지. 강경화 장관께서 상임위에서 호르무즈 해병, 아니 호르무즈 해협 파병 문제가 뭐 미국과 꼭 입장이 같을 필요가 없다 이 말씀을 하셔서 조금 안심은 되는데, 호르무즈 해협 파견은 우리 국군 파병의 역사로 볼 때 가장 위험한 파병이다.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바로 그 국익과 안전을 위해서 파병은 신중해야 된다. 그 말씀 드리고요. 지난 12월에 우리가 청해부대 그 파병 연장안을 가결시킨 것은 해적 퇴치 목적으로 가결시킨 거예요. 그러니까 이번 호르무즈 파병 문제는 해적을 퇴치하기 위한 게 아니라 이란과 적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국회 동의 절차 없이는 안 된다. 그 말씀 제가 드리고, 아무튼 호르무즈 해협 파병 문제에 대해서는 정부가 신중해야 된다. 저희 당은 분명히 반대라는 점 말씀드립니다.
정부에서도 여러 가지 어떤 이슈들을 굉장히 신중하게 이제 검토하고 있으니 좀 그러니까 국회에서도 이 부분에 관해서 의견을 잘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요.
최근에 그 중동 지역의 불안에 따른 여러 가지 동향과 또 정부의 대응 상황을 좀 대표님께 상세하게 보고드리고자 오늘 찾아뵙게 됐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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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뭐 지금 그 전쟁 상태로 가는 것은 좀 면한 모양이죠.
예, 그렇습니다.
뭐 미국에서도 그렇고 이란에서도 그렇고 우리도 이란에 경제적으로 많은 영향 관계를 갖고 있죠.
예, 그렇습니다.
이게 한미 동맹이라고 하는 군사 안보 차원의 문제가 있고 또 경제적인 국익 관계가 있고 우리 국민들이 이란에 한 2천여 명 가 있다고 그랬나요? 이라크에 많이 예, 네네 생명 안전을 지키는 것도 국가적으로 중요한 사정이고.
이라크에 약 한 1,500명 정도.